자, 오늘 어, 또 캐릭터를 바꿨습니다. 옛날보다 좀 더 두꺼워졌죠? 원래만 진짜 프레디 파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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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프레디 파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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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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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게 왜 떠가지고 해야지. 왜 죽었다고 주는 이벤트는 죽음의 이벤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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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지금 구독자가 이백삼십 명밖에 안 되는데 저도 빨리 실버 버튼 받고 싶다고요! 부탁 좀 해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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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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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이는 맛없어. 에, 설마 댓글에서 오이가, 오이 맛없다는 거, 오이 좋아하는 사람이 오이 맛없다는 거 가지고 논란 만드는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이 구형폭 씨한테 그러겠어? 에이, 설마. 그럼 진짜 웃기겠다. 아니, 아니 오이를 왜 싫어하세요? 하는 댓글 있으면 그, 그 사람 고정해드립니다. 가 아니라 고정 안 해줄 거예요. 저를 응원하는 말이 있으면 고정해드릴게요. 근데 여러 명을 고정할 수는 없으니까 딱 제일 먼저 한 사람을 고정시켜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저를 응원하는 말이 있으면 진짜 어? 왜 이렇게 많이 숨니? 아니, 구형폭 씨야. 이름을, 이름이 구형폭 씨니까 정들어버렸는데? 아니야, 구형폭 씨 그러지 마. Shut up! Shut up! 응. 아, 세 번밖에 안 남았잖아. 구형폭 씨 너 때문에. 하지만 내 육체는 소리 질러서 목 아파서 죽어버렸어. The Freddy Bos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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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he Freddy Fazbear. 엘레나, The Freddy Fazbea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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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맨 위에 뜨는 제, 저를 응원한 댓글이 있으면 맨 위에 있는 댓글 고정해드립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저에게 아주 큰 문제인 것은 제가 너무 많이 죽는다는 건데 지금 저 너무 못하죠? 지금. 지금이요. 저 지금 너무 못하지 않나요? 저 지금 너무 못하지 않아요. 너무 잘해. 항상 이런 말 하면 항상 또 죽더라. 저 너무 못해요. 아 진짜 난 왜 태어나. 이건 좀 심했다. 말넘심. 응? 응? 에이, 설마 내 유튜브가 재밌다고 생각하는 사람 없겠지? 없을 거야. 근데 저는 진짜로 저는 다 원하는 거 없고 뭐 구독자도 많으면 좋은데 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 팬이 하나도 없거든요. 진짜예요. 저, 저는 좀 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 문방구 그 팬 말고 진짜 저를 좋아해주는 팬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은 제 유튜브를 안 즐겨보고 저를 싫어하니까 나도 그런 무명인인 건가? 나도 구독자도 몇 명 없고 아, 난 진짜 무명인 중에 무명이 진짜 나는 진짜 난 팬도 하나 없고 아, 나는 팬도 없고 맨날 응? 구독을 했더라도 구독을 했더라도 내 영상을 즐겨보지 않는다면 그냥 뒤로 꼬꾸라지려고. 응? 오늘? 나는 팬이 하나도 없거든요. 네, 나는 팬이 하나도 없어요. 아, 만약에 팬이 생긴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 나도 팬 좀 있었으면. 다른 사람들은 다 팬 있는데 뭐 하이랩에도 팬 있고 호질랩에도 팬 있고 근데 왜 구형코트만 없는 거예요?
우리 러버들은 내 영상을 본다고 해도 이게 그렇게 가치가 있을까 싶네요. 구형 쿠마 누구보다 빠르. <clears throat> 구형폭시 누구보다 빠르. 제가 이 캐릭터를, 제 캐릭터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옛날엔 악플도 좀 있었고 해가지고, 응? 살았네? 어. 악플도 좀 있고 해가지고 유튜브를 접을까 했었는데, 또 악플러를, 악플러를 욕하고 그런 사람들이 생겨가지고 제가 힘이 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지금까지 한 건데, 음, 나 잘 시간 되겠는데? 제가 유튜브를 접을까는 생각 중입니다. 유튜브를 접을까 아니면은 계속 할까는 여러분이 정하시는 건데, 우리 러버들이 정하는 건데, 제가 유튜브를 접을까요? 아니면 계속 진행을 할까요? 유튜브를 접을, 아니, 유튜브를 접을까요? 아니면 유튜브를 이제부터 업로드를 하지 말까요? 아니면 계속 진행을 하면서 더 재밌는 콘텐츠로 오고 하면서 악플러들도 비록 조금은 생기겠지만 그래도 우리 러버들에겐 조그만 도움이라도 줄 수 있는 그런, 그런 구형폭시가 되고 싶네요. 하지만 지금까지는 그렇게 될 수 없었죠. 이제부터 러버들을 이제 더 신경 써가지고 재밌는 게임도 많이 오고 재밌는 장소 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정말 진짜 그렇게 재미없는 영상 올린 점 죄송합니다. 저는 아니요? 역시 여기는 사람 너무 많아. 와, 팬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우와. 아. 아. 항상 저는 러버들한테 웃음꽃을 피울 수 있는 영상을 만들려고, 나중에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하고 다짐을 했었는데요. 그렇게 못해드린 점 정말 정말로 죄송합니다. 사과드립니다. 진심으로. 앞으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기 악플도 많은데, 음, 악플을 제가 하나하나 다 삭제시키거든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저는 앞으로 더 재밌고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빠이영! 우리 러버들 한, 새해 복 많이 받고 행복해!